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나 뭐 들어?
너? 너 들 거 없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얼음치기 왔어요. 아, 요즘에 어, 너, 날씨도 춥고 해서 고기도 없고 해서 진짜 너무 심심했었는데 이렇게 얼음치기를 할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진짜 최고야. 자, 오늘은 오늘도 얼음치기를 해볼 건데 오늘은 특별한 놈을 잡으러 왔습니다. 어제 잉어를 잡았잖아요. 오늘은 여기에 특별한 임진강에만 있는 커다란 물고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 놈을 찾아서 한번 잡아볼 거예요. 자, 오늘은 혼자 안 하고 어, 채니 엄마랑 어, 동네 동생 있습니다. 직장 동료, 전 직장 동료. <laughs> 야, 빨리 와, 이씨. 빨리 와. 어, 야, 모자, 모자 좋아 보인다.
안 바꿔, 안 바꿔. 장어.
아, 아버지 거야? 모자 좋아 보이는데 이, 이 모자 우찬이가 사준 거잖아.
이거 가져가 보자.
<laughs> 자, 오늘 그러면은 전 직장 동료랑 한번 대물 한번 찾아서 잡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가시죠, 예, 빨리.
가시죠.
인사도 하고 좀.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너 얼음치기 한 번도 안 해봤지?
아니, 아니, 봤지. 박스까지 엄청 힘들었지.
딱 고기가 보이지? 제일 큰 놈만 따라다녀. 알았어? 제일 큰 놈만 쫓아가면 돼. 와, 진짜 깨끗하게 얼었다. 자, 얼음 두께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될 것 같아. 잉어들이나 큰 물고기들이 지금 이런, 요런 데 많이 몰려 있거든요. 요런 데를 툭툭 치면서 가면은 고기들이 밖으로 나오겠지? 어디 있을까? 얘들이 안 보이네? 오, 있다, 있다. 아닌가? 아니. 아, 없다. 아니야, 아니야. 잘못 봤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있어.
어디?
거기 있지?
어디?
여기도 있는데.
어디?
못 잡았어? 못, 못 들어갔어? 아, 그거, 그거에서 길쭉한 거, 뭐, 아, 아까 뭐라 했지?
어디 있어? 아, 강준치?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우와, 누치 크다. 야, 저거 쫓아가. 우찬아. 어디 갔어? 아, 없어졌어. 야, 애들 너무 빨라.
빠르지, 누치. 안 셀 것 같은데, 누치는?
아니야, 서, 서긴 서.
쓰긴 서?
그럼.
쓸 때 잡는 거예요?
예. 네. 얘네들도 지쳐서 쓴대요. 그래갖고 그, 얘는 쓸 때까지 그러니까 따라가는 거예요, 계속.
쓸 때 저걸로.
네. 아, 위에 얼음 깨서 뜰채로 이렇게 뜨는 거예요.
있다, 있다. 야, 개 빨라, 씨. 넌 내가 쫓아간다. 씨. 씨. 아, 힘들어, 씨. 아. 아. 어디 갔어? 어?
아, 놓쳤어. 너무 빨라.
아, 아시는 분이셔?
어, 우찬이 친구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기 있다. 와, 크다. 우찬아, 여기 앞에, 앞, 앞에, 앞에, 앞에 한 마리. 야, 씨. 어, 큰 거. 엄청 커. 야, 여기 많다. 여기 많아, 많아. 와, 여기.
하나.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와.
아, 놓친 놓쳤어.
오.
야. 그래서 제일 큰 놈 따라가, 제일 큰 놈. 제일 큰 놈. 얘가 제일 크다. 나 큰 놈 찾았어. 얘가 제일 크다. 나 큰 놈 찾았어. 야, 큰 놈 하나만 따, 따라가. 어, 따라가서 멈추면은 형한테 전화해. 야, 제일 크, 어, 엄청 크다. 그지? 힘들어. 그대로 멈춰. 라! 아, 제발 서라. 들었어, 들었어. <laughs> 들었어, 들었어.
와! 대박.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아,
야, 이제 신의 경지에 이르렀어.
대단하다.
우와.
못 찍었어, 근데 들어간 거.
아.
이게 막 들어가, 돌아가.
어, 저,
오.
우와.
<laughs>
몇 자야? 우와.
아.
팔자, 팔자.
어, 들어봐. 어.
너무 예쁘다.
대단하다.
예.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엄청 크지?
진짜 거짓말 아니죠? 딱 뜰채로 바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신기하죠?
너 다리, 다리 길이만큼 될걸?
어.
어, 내, 내 다리가 될 것 같아.
야, 우찬이 다리만 해. <laughs>
<laughs>
우와.
야, 이거 진짜 직접 봐야겠다.
형 멋있지?
장난 아니다. 아, 모자 색깔이 딱 어울리네, 이거랑.
<laughs>
<laughs> 우와. 우와. 와, 무거워.
우와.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어, 와, 크다, 크긴 크다.
그지?
어.
자, 요 놈은 놔줄게요. 얘는 너무 크다.
어.
한두 마리 필요하긴 한데 얘는 너무 커서 알아서, 알아서 들어가.
어휴, 어떻게. 아, 잘 넣어줘. 꼬리 먼저, 어. 그런다.
그렇지. 그렇지.
<laughs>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오, 오.
또 있어요?
작대, 작대.
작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자기야, 얘 서 있어.
얘 서 있는데?
얘 서 있어.
커?
아니, 근데 괜찮은데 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얘 멈췄어, 완전히.
오, 오케이.
여기 한 마리.
얘 완전히 멈춰 있어.
어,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좋지. 아,
아, 잡으려고 가.
아이씨, 아니, 가만히 있으면 지.
그 너무 큰 거 아니야, 채 아빠?
아니야, 얘 적당할 것 같아. 아씨, 이번엔 안 되네.
그게 재밌구만, 아주.
<laughs> 이번엔 실패다. 어, 있다, 있다. 어, 얘 적당한 놈 찾았어. 우찬아, 얘, 얘 하나 따라가. 얘 따라가, 얘. 얘, 얘. 아씨, 이번엔 안 되네. <laughs> 이번엔 실패다. 아씨. <coughs> 서이 새끼야. 야, 저기 앞에도 있다. 안 돼, 흩어져, 너네.
얘가 더 작다.
어, 큰 놈, 요 놈 잡아야지. 힘 빠졌다. 쓰겠다, 여기. 섰다, 얘. <laughs> 아, 서라. 앞에 가서 깨볼까?
와, 여기 엄청 많아.
와, 씨, 뭐야.
대박. 얘네, 어떡해.
아이씨, 괜히 쫓아갔네, 씨.
이거.
엄청 많아.
뭐야.
얘, 얘, 아까 얘.
얘야, 얘야?
얘는 얘.
얘 아까 얘야.
와! 쟤네 따라가야지.
아, 아이씨.
안 서?
우와, 여기 봐, 여기.
왜? 어디?
우찬 여기 봐, 여기. 야, 여기 봐, 여기.
<gasps>
여기 봐, 여기 봐. 시꺼매, 시꺼매.
와.
뚫으면 도망가. 어.
와.
자, 글로 갑니다.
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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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잡았어, 우찬이?
야, 잡았어!
야!
잡았어.
아, 빨리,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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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떠, 떠, 빼. 빼요.
땡겨, 땡겨.
응.
그렇지.
돌리지 말고.
와! 야, 너 뭐, 어떻게 잡은 거야?
잡았어, 잡았어.
<laughs> 와!
<laughs> 와, 큰 거 잡았어.
야, 우찬이 그거야.
<laughs>
어!
어, 어.
야, 씨.
어.
야, 얘도 엄청 크다.
대박, 대박. 어.
어.
오. 대박, 대박.
야, 첫 방에 잡은 거야.
어, 어.
처음인, 얼음치기 처음 해봤는데.
그분을,
와. 야, 큰 거 잡았네. <laughs> 겁나 크네.
그분을, 그분에게,
야, 들고 인증샷 한번 찍어야지.
어.
그분에게. 어휴, 이거 일로 해야지.
<laughs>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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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나?
어, 딱 들어봐. 꼬리 딱 잡고.
오!
<laughs>
빡형 인증해줘, 나 못할 것 같아.
와.
어.
오, 오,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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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커, 커, 커. 어, 꽉 잡아야지 또 떨어진다. 어. 어.
빵이 크다 진짜 이거.
와.
어.
그니까, 이거.
이야.
어.
야, 얘도 크다.
아니, 우는 것 같아. 너, 너무 넘었지, 이거.
어. 이뻐, 이뻐. 와.
와.
와. 여러분, 임진강 잉어입니다.
와.
어때요, 잡은?
재밌어요. 와, 재밌어요,
재밌어요?
손맛 어때?
진짜. 장난 아닌데? 나 이거 처음인데 이런 거, 와.
<laughs>
응.
오, 우찬이 대박인데.
어, 오.
엄마! 잉어 잡았어, 잉어! 아니야, 가, 집에, 안녕!
그거 왜 들어갔어?
<laughs>
잡아와 이러셨는데? <laughs> 뭘 잡아?
잡아. 야,
영물이 안 돼.
<laughs> 응.
영물이 안 돼.
아유, 야, 잉어가 무슨 영물이야. 잉어 엄청 많어.
영물 아니고?
아니야. 아니, 옆으로 돌려야지 고기를.
어, 맞아.
<laughs>
어.
어.
쭉 뻗어요. 팔을 쭉 앞으로.
앞으로.
어.
그렇지.
오.
오, 진짜 큰 거 잡았어요. 어.
어, 하나, 둘, 셋.
좋은 일 많을 거예요.
오.
아!
살짝 밀어줘야지.
자.
어.
야, 비늘로 안 들어가네.
어휴, 반신욕 하시는 것 같아.
어머, 이게.
<laughs>
<laughs> 어,
장난 아니다.
어, 저 시원하시, 시원하신가 봐요.
어. 넣어줘.
우, 알아서 들어가, 이제.
어.
오, 잠깐만.
들어간다.
와.
와, 진짜 크다.
오, 멋있어. 오, 오,
와, 재밌다.
재밌지? 이제 더 큰 놈 잡으러 가, 같이 가볼래?
어디 있어?
어? 저, 어, 저 위에.
딴 데야 또?
갈래, 안 갈래?
어디?
갈래, 말래?
가야지. 어디 후달까 아닌가?
다른 포인트 약간 위쪽으로 올라왔어요. 이쪽에서 아주 무시무시한 녀석을 봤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잡아볼 겁니다. 근데 저기 먼저 하고 계신 분들이 두 분 계시는데, 음, 아직은 고기를 못, 발견을 못 하셨나 봐요. 백연어 같은 거 있다고 하던데?
몰라, 나는.
엄청 큰 거. <laughs> 못 보셨어요? <laughs> 다 이게 하얗, 하얗게 됐는데 다 들어가 있어, 애들이.
통 내려놓고 다녀, 그냥.
아하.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야, 엄청 빠르네. <laughs> 엄청 빨라. 어. 씨, 여기 있어요.
커야지. 잡지도 못하고 일단
있잖아, 있잖아, 여기. 일단 한 마리. 여기, 여기. 여기.
잉어? 잡아들여.
어. 나도 잡아가야 되는데, 오늘. <laughs> 그렇지. 서, 거기 서.
어.
서. 그렇지. 딱 서. 야, 거기 구멍 있나?
아, 떡매 만들어서 오셨다. 어.
안 나갔지?
어. 그 박, 나,
일로 나왔다, 일로 나왔어.
나왔어요?
어, 일로 나왔어, 이쪽에 있어.
저쪽 있다.
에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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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꼬리 이쪽 있다.
잠깐만.
이쪽, 여기, 어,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보이지?
이거 돌 있어.
아, 야, 이걸 잡. 아, 대가리 보인다.
응.
대가리 보여요. 넌 잡혔지. 대가리가 여기 있다.
아니, 안 들어왔어.
네. 아, 돌아 나간다.
어, 어, 다 돌았어. 다 그 돌에 흠, 홈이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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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잡았어. 오, 오, 어, 응, 어, 오, 어, 오,
<laughs> 아하! 오유, 색깔 이쁘다. 야. <laughs> 이제 선물이, 선물입니다, 어르신.
잡았어, 잡았어.
예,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하나 얻었네. 아.
너 언제 왔어? <laughs> 야, 이게
<laughs>
<laughs> 지금 왔어.
깜짝. <laughs>
어.
아우.
어린이 선물이에요, 선물.
<laughs> 어.
와, 색깔 좋다.
야, 그거
너무 이쁘다.
어. 다 색깔이 틀리네.
상처 하나 없이 잡았네.
음.
<laughs>
<laughs> 이렇게 잡아야지 깔끔하게 잡죠.
예.
피 안 나고.
응. 어우.
야, 그걸로 다 그렇게 뜨네.
응.
손이 있어야지. 그래서 없잖아.
어, 어, 조심해. 어. 물이 있는데 더 조심해야 돼요. 어.
어.
어, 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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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치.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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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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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얘는 누치 같은데? 빠른 거 보니까 누치 같은데? 어디 갔어? 있다, 있다, 있다. 빨리 쫓아가, 쫓아가.
야, 이거.
그렇지.
어.
고기 박혀. 그렇지, 그렇지. 딱이다, 딱이다.
어, 우와.
딱이다.
완전 수족관에서 건지는 거야.
<laughs>
어르신 오셨으니까 손맛 한번 보셔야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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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해.
예?
그걸로 건져, 건져. 그렇게 찍어. 손맛을 안 봐도 뭐, 벌써 먹을 건 건졌는데 뭐.
아, 너 해본다 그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 빡 해줘. 나 아까, 아까 한 번 잡았으니까.
이렇게 하니까 다섯 마리 건졌네,
오, 오,
와.
이거지.
들어왔어. 어.
와, 색깔 왜 이렇게 예뻐요, 이거?
어.
이야, 이쁘다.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가지 마라.
어. 어.
이거, 아, 어머니가 잡아오라 했다고? <laughs> 그래, 가져가더.
<laughs> 어.
가져가.
어.
응, 한 마리 더 잡자, 그럼.
어.
아, 너무 재밌어.
재밌어?
응?
재밌어?
어, 최고야, 최고. 아,
잘 찾는다. 어.
오빠 기가 막히지.
어.
오빠는 삼십 년, 삼십 년 경력이야, 사십 년 경력.
<laughs>
어? 다섯 살 때부터 이 짓을 하고 있었다고.
기저귀 차고?
어르신들은, 어, 어르신들은 지금, 어? 오십 년 경력인데 나보다 못 잡으시잖아.
<laughs>
여기 메기 구덩이인데,
어, 메기 있어요?
어, 메기가 꼬랑지가 세 개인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와!
가봐.
가보자! 메기다!
꼬랑지가 세 개래, 메기가.
나 잉어보다 메기가 좋아!
보이나 봐. 메기 꼬리가. 어?
잉어보다 메기가 좋아! 야, 이거 뭐야?
보여?
메기네.
진짜?
메기야, 메기 꼬랑지가 세 개야.
메기네, 메기네.
메기다, 메기다.
진짜?
근데 어, 이게 어디로 가나 한번 내 들어봐.
따라가야 되잖아. 이걸로 하나 더 줄이면.
찍혔어. 한 마리 찍혔어.
찍혔다, 찍혔다.
두 마리, 어, 한 마리 찍. 아!
아, 어떡해, 어떡해.
야, 크다, 크다.
따라가, 따라가. 어떡해. 어, 엄청 커, 엄청 커.
따라와, 따라와.
아, 어떡해. 따라가.
쫓아가, 메기는 쫓아가면 돼.
예, 우리 저거 제가 이거 잡아올게요.
잘 봐요, 그거 어디로 가나.
예, 예. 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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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섰다.
어, 대박. 어.
자, 어르신 빨리 찍으세요.
또
아니, 아니, 찍으세요, 찍으세요.
어. 와.
와, 크다.
어. 오.
이야. 저 깰게요.
와.
어, 빼면 돼, 이제.
와.
네, 빼시면 돼요.
와.
와, 크다.
어.
빠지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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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더 깨, 더 깨, 더 깨, 더 깨. 어.
와, 동네 아저씨 다
으쌰.
와.
우와. 어마어마하네.
어. 저기도.
어마.
호랑이 세 개가 나란히 이렇게 비치더라고.
네 개가요?
응. 지금 저것도 메기잖아.
아, 그 꼬리 쪽이에요.
어, 여기 나왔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머리.
어, 야,
네 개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더 따라가야 돼.
야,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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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따라가야 돼.
쫓아가, 쫓아가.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여기, 여기.
아, 그, 서야 돼, 서야 돼.
야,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어, 여기. 어,
됐어. 어.
섰다, 섰다.
어,
아, 들어가려구나.
아니, 저, 나무 있는 저 돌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완전 서야 돼.
와, 끝내준다, 이거.
서서 그냥 놨어.
이야.
돌 밑으로 가야 돼, 일단. 큰 돌. 대가리만 퍼, 퍼묻으면 되는데.
됐다, 됐다, 됐다.
아니, 대가리.
됐어요, 됐어요.
어. 오.
무릎 봐, 또 봐. 됐다. 얼른 저,
이야, 크다.
그대로, 그대로. 더, 더, 더.
더 내리고, 더 내리고, 더 내리고 됐어.
에.
됐어.
아, 깨볼게요.
잡았어. 와.
이야, 크다, 크다.
아우, 월척이다, 월척.
아, 완전히 좋네.
이야,
하나 또 있어, 거기.
돌이 너무 크다.
재밌긴 한데. <laughs>
에이, 뜰채가 고장나서 이거 끝났네, 이거. 에이. 야, 어르신 눈이 좋으셨어, 엄청. 어떻게 보셨어? 가자, 자기야. 어차피 우리 뜰채가, 어, 이거.
어. 여기서 마무리해? 이렇게 돼서.
뜰채가 여러분, 사망하셨습니다. 이걸 자, 아, 더워요, 여러분.
일단 땀 봐, 당신. 이렇게, 어. 와, 신나게 했다, 신나게.
아, 너무 재밌어.
어르신들하고.
어.
와.
우와, 메기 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우와. 얘네가, 와.
우와, <laughs> 이게 몇 자야?
와.
야, 육자, 육자 이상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뭐, 큰 놈끼리 같이 있었어.
한 육십, 한 삼, 사 되겠다. 사, 육십사, 오. 이야.
재밌다.
너무 재밌어요.
어.
저는 이거 안 가져가도 재밌어요.
어. 잠, 일단, 어, 같이, 그러니까 다 같이 하잖아.
어. 어, 어르신들, 동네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어, 막, 어.
물론 뭐 어르신들이, 저는 이제 어, 뜰채로 하지만 어르신들은 이제 여기 전통적으로 하시던 분들이시기 때문에 뭐 포크로 하셨는데, 요거 뭐 전통적인 것까지는 이해를 해줘야 돼요, 사실. 그지?
어디, 어딜 가나 그러지.
그지? 응, 어느 동네 가나 이렇게 동네에서 어르신들은 이렇게 하십니다. 어, 사실 어르신들은 잡지도 못하셔, 별로.
<laughs>
<laughs> 이것도 메기도 내가 안 도와드렸으면은 못 잡으셨어. 음, 어쨌든 너무 재밌게, 예, 얼음치기 한번 해봤고요. 예, 전통 얼음치기 오늘 제대로 좀 보셨죠? 어, 원래 저렇게 포크로 잡는 거예요.
응.
좀 그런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아주 그냥 불태웠습니다. 영하 이십이 도인데 불태웠어요. 땀 보세요, 이거. <laughs> 자, 그러면은 내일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친구들 재밌게 놀았습니다. 재밌게 놀았습니다. <laughs>
<laughs>